자, 얘는 잘 보면 우리가 소괄호를 풀어내고서 이제 중괄호의 제곱 이걸 계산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여기 박스를 쳐볼게. 일단 얘부터 해결을 하자. 이거는 부호는 뭐야?
플러스. 아, 플러스.
이거 볼 필요 없다는 얘기야. 지금 이 연두색 박스만 보라고 했으니까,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 얼마? 1. 오케이? 근데 그거의 제곱이래. 그러니까 얼마?
1.
1. 오케이? 그 다음에 4번. 이거 내가 설명하면은 답만 또 홀랑 써놓을 거지, 거기다가. 쓰지 마라잉.
아니, 안 쓰고 있는데.
자, 여기 봅시다. 얘도 괄호가 여러 개면 그 안에 있는 아이를 먼저 정리를 하자. 근데 아까 위에서 했다. 이거 뭐였어? 얼마 하게? 1, 그치? 왜? 마이너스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세제곱이 있어요. 그럼 얼마예요?
1.
1. 3이 아니죠. 그 다음에 5번. 자, 여기를 먼저 봐봐. 마이너스가 몇 개야? 4개. 봄. 이거는 총 5개.
5.
그럼 마이너스 숫자 1.
마이너스. 1.
이해되겠어? 어떻게 하는지? 조금 헷갈려, 사실은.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뭐 하냐면 대표 문제를 풉니다. 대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엄마 두 개 그냥 대표만 풀면 되는데.
저희가
그.